자, 봉수야 집중해. 너 이제 정말 혼자야. 여기 아무도 없어. 이때 드는 감정은?
혼자라는 생각에 처음 든 감정은 두려움. 나만 살아남은 걸까? 여긴 대체 어디일까?
그리고
그리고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어, 회사는 어떻게 될까? 사직 처리될까? 어떻게 잡은 직장인데 아, 연봉 칠천 어떻게 하냐고. 날 죽었다 생각할까? 날 걱정하는 사람도 있을까? 한 명은 아마도 당신. 매일 걱정시키는 못난 아들 때문에 울고 있을 당신. 이제 막 취업해서 효도 한 번 못 해보고 이렇게 너무 슬퍼. 야, 동현아, 나 그 사망보험은 들어준 걸로 해주면 안 되냐?
오, 상당히 몰입했구만. 좋아, 너 사망보험 들어줬어.
고마워.
다행이다.
아, 그래도 효도 한 번은 했네.
자, 봉수야 집중해. 며칠 지났어.
하루 이틀 두려움은 사라지고 태양은 다시 또 떠올라. 하루 이틀 여전히 혼자지만 하나씩 생각들이 정리돼. 하루 이틀 밀린 잠도 실컷 자고 하염없이 바다만 바라보네. 근데 이래도 되는 걸까?
그런데 뭐가?
생각보다 기분이
기분이
가볍다. 회사 일도 사람들도 걱정들도 벗어난 가벼움, 정말로 이래도 되는 걸까?
뭐 어때? 아무도 없는데 죽을지도 모르는데 죽음 앞에 깨닫는 거지 인생을. 뭐 어때 아무도 없는데 어차피 다 혼자인데 눈치 볼 사람도
신경 쓸 사람도
아무도 없는데 뭐 어때 뭐 어때 이래도 뭐 어때 어차피 혼자인데 나 혼자인데 혼자라는 생각에 지금 느낀 감정은 홀가분함. 자, 홀가분함을 느끼는 봉수.